고려 말기에 눈먼 아이를 데리고 밥을 빌어다 먹인 개가 있었다더군요. 왕이 그 개에게 벼슬을 내려준 걸로 전해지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자세히 해주실 분 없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목 부모를 대신한 진고개의 의견 의견에 관한 전설로 고려사에 실린 내용이다. 옛날 개성 땅 진고개 미현에 눈먼 한 아이가 살고 있었다. 그 아이는 일찍이 부모를 잃고 흰 개 한 마리와 함께 살고 있었다. 그 아이가 개의 꼬리를 잡고 길에 나서면 마을 사람들이 아이의 바가지에 밥을 넣어주는데 주인인 아이가 손을 대기 전에는 감히 개가 먼저 밥을 먹는 법이었고 아이가 목이 마르다 하면 아이를 끌고 우물가로 데리고 가 물을 마시게 하고는 다시 집까지 인도하여 오는 것이었다. 이 아이가 다 자라서 말하기를 내가 부모를 잃은 후로 개에 힘입어 살았다고 하니 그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이 개를 일컬어 의로운 개라고 하였다. 다 찾아봤는데 자세한 내용은 없더라고요. 검색을 생활화합시다. 삼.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